오늘 충청도 타운홀 미팅에서 이제 도지사들이나 시장들이 안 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타운홀 미팅은 매번 성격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기본적인 취지는 뭐냐면요. 어, 시민들의 목소리를 거름 없이 직접적으로 많이 다양하게 가깝게 듣겠다는 게 타운홀 미팅의 취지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군공항 이전 문제는 당연히 민원이 많은 내용이지만 오래된 문제다 보니까 부처를 통해서 혹은 어, 지자체별을 통해서 지역 갈등의 소재가 있는 부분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정리된 의견을 듣는데 지자체장이 대변을 하는 역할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알앤디 분야라면 아무래도 연구직 종사자분들, 그리고 소상공인 문제라고 한다면 소상공인 분들, 그리고 한편으로 뭐 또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악성 채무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한 정책적인 그런 궁금증을 푸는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어, 특별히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다른 의사라기보다 다양한 시민들과 국민들 그리고 참여자들의 의견을 듣는 방식은 기본이고, 요 기본 안에서 조금씩 매번 타운홀 미팅의 좀 변주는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